지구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인 물, 인체의 구성 성분 중 약 칠십 퍼센트인 물, 깨끗한 자연수의 농도 피에이치 칠 점 사, 건강한 혈액의 농도 티에이치 칠 점 사, 인간 그리고 지구를 살리는 물, 깨끗하고 건강한 물의 조건은 무엇인가? 바로 지금 우리가 알지 못했던 물에 대한 진실이 밝혀집니다. 생명의 물, 한국알카리수 주식회사, 한국정수공업 주식회사의 역사. 천구백오십구 년 창립 이래 반세기 동안 물과 자연을 지켜온 한국정수공업 주식회사는 건강한 물에 대한 열정과 집념, 정수기술에 대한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산업 분야와 인류 건강을 위한 total water solution을 실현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석탑산업훈장, 이천오 년 동탑산업훈장 등을 수상하며 정화시설과 수질관리 분야의 선두주자로 국가산업 발전에 이바지해왔으며 끊임없는 기술혁신과 연구개발을 통해 더욱 깨끗한 물, 보다 건강한 물을 생산하며 고객 만족과 인류 환경을 위해 정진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로 개발된 여과막 설비와 이온교환 membrane을 적용한 전기탈 이온 장치는 화학 폐수가 발생하지 않은 친환경 설비로 원자력 발전소를 비롯한 화력발전소, 첨단 반도체 산업 분야와 연계해 친환경 녹색 성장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기존 이온 교환 수지 방식에서 지적돼온 화학약품 사용과 폐수 발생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자체 개발한 membrane 방식의 설비를 신고리 원자력 일, 이, 삼, 사 호기와 신월성 원자력 일, 이 호기에 적용하고 있으며 전 원자력 발전소 수처리 설비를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것은 물론 설계 및 제작까지 수행하는 전문 종합 수처리 회사입니다.
인간, 지구, 그리고 물. 물은 산소와 더불어 인간의 생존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속에서 물은 어떤 일을 할까요? 세포의 형태를 유지하고 대사작용을 높입니다. 혈액과 조직액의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영양소를 용해시키며 이를 흡수 운반해 세포로 공급합니다. 불필요한 노폐물을 체외로 내보냅니다. 혈액을 약알카리성으로 유지합니다. 체내 열을 발산시켜 체온을 조절합니다.
이렇게 물은 우리 몸에 들어온 순간부터 배설돼 나갈 때까지 체내를 순환하며 건강의 바로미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물이 지구에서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오이시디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폭염과 가뭄이 증가하고 물 부족 현상이 심화돼 이천삼십 년 무려 삼십구억 명이 상시적인 물 부족 현상에 시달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을 지켜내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과제가 된 것입니다. 좋은 물이란 무엇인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좋은 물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해 성분이 없는 깨끗한 물, 칼슘, 마그네슘 등 필수 미네랄이 적당히 용해되어 있는 물, 수소 이온 농도인 피에이치가 중성 이상인 약알카리성 물. 우리는 왜 약알카리성 물을 좋은 물의 기본 조건으로 꼽는 것일까요? 사람의 정상 혈액은 피에이치 칠 점 사의 약알카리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 농도를 유지할 때 인체는 원활한 신진대사를 지속할 수 있으며 그 범위를 벗어나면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높고 성인병을 유발하는 식품들은 대부분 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노화와 성인병을 방지하기 위해 항산화 식품을 권장하는 이유도 현대인이 과다 섭취하는 산성식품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놀랍게도 혈액의 피에이치는 오염되지 않은 자연수와 동일한 약알카리성으로 그 농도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알카리수는 산성 노폐물을 중화시켜 피에이치를 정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A수의 물은 무엇이 다른가?
눈으로 보기에 똑같아 보이는 물. 하지만 몸은 그 차이를 명확히 느낍니다. 한국알카리수 주식회사의 A수는 자연의 원리를 그대로 이용하여 생산되는 미네랄 알카리수입니다. A수는 물 맑고 토질이 비옥한 여주의 이백 미터 이상의 암반층에서 용출하여 알칼리성 미네랄이 풍부한 암반층을 통과하는 자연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 자연의 물에 들어있는 불순물을 제거한 후 알칼리성 미네랄이 풍부한 층을 통과시켜 자연보다 더 건강하고 깨끗하게 만듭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타사의 제품 대부분은 정제 과정에서 미네랄을 인위적으로 첨가하기 때문에 자연 알칼리수가 아닌 환원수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수는 인공적인 환원수와 비교할 수 없는 미네랄 알칼리수입니다. 또한 A수는 나트륨 함량이 타사에 비해 월등하게 낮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소이지만 현대인의 식생활에 비추어 볼 때 결핍보다는 오히려 과다 섭취가 문제로 지적되는 영양소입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체내의 칼슘 배출을 유도해 골다공증 등 많은 성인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에이수는 타사보다 최대 이십여 배 낮은 나트륨 함량으로 소비자의 건강을 지킵니다. 알카리수의 대표 브랜드 에이수와 함께 여러분의 성공사업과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